비트코인 시장 바로 반등 나와서 구만 사천 달러 전망한다. 뉴스에서는 이렇게 전망한다고 나왔는데 지금 실제로 뚫었습니다. 그 이유가 뭐예요? 트럼프가 또 말을 바꿨죠. 연준 의장 해임 의사가 없다. 이제는 다들 무감각해진 거예요. 삼 일 만에 뻔뻔하게 이렇게 말을 바꾸는데 어쨌든 단타를 치는 사람들한테는 트럼프가 아주 귀인이죠. 말 한마디 한마디에 시장을 들었다 놨다 하고 있는데 그 말도 거의 매일 이렇게 던져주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중국 관세까지도 말을 바꿨어요. 관세가 상당히 인하될 거다. 이러니까 대체 트럼프 말을 들어야 되는지 오르는지 떨어지는지 주식시장은 갈피를 못 잡고 있는데 지금 암호화폐 시장은 계속해서 상승이 나오는 이유가 있죠. 미국과 중국의 무역 갈등, 그리고 미국에서만 무려 일경원이 날아간 이십일 세기 가장 충격적인 경제 사건으로 기록될 트럼프의 관세 전쟁. 저는 작년에 영상으로 미국이 달러 패권을 놓치지 않으려는 이유, 여기서 이어지는 필연적인 미국의 씨비디씨를 설명드렸습니다.
백 년도 안 되는 기간에 패권 잡고 세계의 대장놀이 하고 있죠. 그 힘이 어디서 나와요? 이 달러 지배력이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더 늦출 수 없다. 달러 씨비디씨.
그리고 너무나 충격적이게도 반년 만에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월 이일 미국 해방의 날 선언. 불공정한 무역으로부터 미국을 해방시키겠다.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만들겠다라는 트럼프의 말이 무색하게도 미국이라는 패권국의 신뢰도는 바닥을 치기 시작했고 기축통화인 달러의 지위도 스스로 격하가 됐습니다. 미국의 증시는 일경원이 허공으로 증발했죠. 이게 단기 급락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는 게 더 큰 문제예요. 미국 소비자에게 전가되는 관세, 인플레이션, 그리고 엄청난 경기 침체가 예측이 되는데 도대체 이 말도 안 되는 짓을 왜 했을까? 트럼프와 백악관 참모들이 머리가 나빠서 그랬을까요? 미국을 망하게 만들려는 간첩이라서 그랬을까요? 절대 그럴 리가 없죠. 이 관세 전쟁은 브레튼 우즈 체제 이후의 달러 패권, 세계 금융 질서를 교체하려는 미국의 주도적인 시도인 겁니다. 해방의 날이라는 게 달러 패권이라는 이 독이 든 성배로부터 해방하겠다는 겁니다. 당선되기도 전부터 자기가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고 자처하고 미국을 세계 암호화폐의 수도로 만들겠다. 우리가 안 하면 중국이 할 거다. 그리고 이제는 암호화폐 채굴 사업까지 온 가족이 나서서 하는 게 트럼프예요. 미국 경제를 보호하겠다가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물결, 새로운 디지털 금융 시스템에서도 리더 역할을 하겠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그 비전이 실현되는 시작점을 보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십 년 뒤, 삼십 년 뒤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트럼프 집권 기간 동안 앞으로 사 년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질 것인가, 이거는 제가 예측이 가능합니다. 미국이 열고 전 세계가 맞이하게 되는 새로운 국제금융 질서, 하이브리드 체제죠. 지금 우리는 전통적인 달러 중심 체제, 그리고 새로운 디지털 금융 시스템, 다시 말해 암호화폐가 공존하는 그 중간점에 와 있습니다. 이 두 시스템은 상호 보완적인 역할을 하면서 국제 경제 질서를 아주 근본적으로 재편성하게 될 거예요. 이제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와 민간 가상자산, 다시 말해 미국의 전략준비 자산으로 떠오를 암호화폐들이 상호 보완으로 작용할 시대가 오고 있는 겁니다. 암호화폐는 이제 먼 미래의 기술이 아니에요. 미국이 포기한 달러 패권, 그러나 반대로 절대 포기하지 못할 경제 패권을 유지하기 위한 전략적인 열쇠가 될 겁니다. 트럼프가 취임하면서 깜짝 발표한 트럼프 공식 밈코인, 영부인 멜라니아 공식 밈코인은 이 디지털 자산의 테스트 사례인 거예요. 과연 국가가 주도하는 암호화폐 시장은 얼마나 빠르게 반응하는지, 얼마나 많은 민간 자금이 모이는지 우리는 목격을 했습니다. 향후 씨비디씨를 보완할 민간 가상자산의 발전 가능성을 트럼프와 백악관 참모진은 첫날부터 확인을 한 겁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채굴을 위한 원자력 발전소 추가 건설, 그리고 암호화폐 채굴 사업 시작. 이 모든 액션들이 미국의 암호화폐 전략준비금 포트폴리오, 그리고 트럼프 가문의 아메리칸 데이터 센터의 채굴 목록, 그 교집합에서 저는 어떤 암호화폐가 트럼프 임기 기간 동안 급등이 기대가 되는지, 그리고 암호화폐의 원조 비트코인과 중국의 용 트론처럼 장기 우상향을 보여줄지 그 힌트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두 가지 모두 미국에서 만든 코인입니다. 한국에서 누가 제 영상 보고 이 코인을 샀다고 저한테 돈 한 푼 떨어지는 것도 없고 제가 가진 물량 떠넘기려고 대신 사 가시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저는 이 코인이 올해 이천이십오 년 최대어, 그리고 앞으로 꾸준한 우상향 그리면서 이십일 년의 도지, 이십삼 년의 시바이누처럼 인생을 다시 한번 바꿀 수 있는 기회라고 확신하기 때문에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제가 확신하는 이 정보, 제 영상 봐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똑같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가장 유력한 코인 리스트 두 개, 그리고 각각 어떻게 살 수 있는지 모두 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렸는데 바로 사고가 났죠. 구독자님들 모두 확인하셨을 겁니다. 영상 올리고 나서 삼 주 동안 제 채널이 삭제가 됐어요. 이거 이의 신청하면서 받은 답변이 비트코인이나 리플 같은 누구나 알고 있는 코인에 대한 의견은 문제가 없는데 사람들이 잘 모르는 코인, 알려지지 않은 코인을 언급하는 게 이 매수 추천으로 문제가 될 소지가 있다고 하네요. 제 번호 아시죠? 공일공 이구공 팔이팔오. 여기로 초대박 문자 하나만 남기시면 됩니다. 유튜브가 미국 거인 건 아실 겁니다. 이 유튜브에서 유독 이 종목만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거, 저는 이게 가장 큰 힌트라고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유료방 업자들, 사칭범들, 제가 수작업으로 걸러내고 답장하느라 느릴 순 있어도 답장을 안 드린 적이 없습니다. 왜냐? 이 작은 문자 하나, 정보 하나, 이름 하나가 누군가에게는 큰 의미, 인생이 바뀌는 순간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단 한순간도 가벼운 마음으로 보낸 적이 없어요. 이 종목 정말 오만 원, 십만 원 소액으로 시작하셔도 좋으니까 이거 모아보시면 오 년 뒤, 십 년 뒤 월급 이자와는 비교도 안 되는 정말 나와 내 가족을 지켜줄 든든한 자산이 돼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저도 했습니다. 따라오세요.